반갑습니다. 대입 논술 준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거기에 대해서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치동에서 유일하게 22년째 대입 논술만을 가르쳐온 전경훈 원장입니다. 자, 22년 동안 매년 이 시기가 되면 똑같은 질문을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도 어김없이 약 200명의 인문논술 학부모님들에게 상담을 통해서 또 동일한 질문을 받습니다. 질리냐고요? 그렇지는 않고요. 어머니들은 많이 불안하시기 때문에 질문하시는 거죠. 지난 시간에는 가장 많이 어머니들이 생각하시는 육논술 광탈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고요. 오늘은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고 또한 오해하시는 논술은 로또다, 여기에 대해서 속 시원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머니들 논술이 로또일까요? 맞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논술은 로또가 맞죠. 자, 먼저 대부분의 친구들에게는 논술은 로또조차 되지 않습니다. 예컨대 중학교의 수학시험을 보는 데 있어서 수학도 논리적인 거죠. 초등학교 산수도 안 되면 로또조차 되지 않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죠. 논술 전형에 허수가 많아요. 80에서 90%는 급조한 허수들입니다. 표현부터 안 돼요. 문장부터 말이 안 되고요. 이해하시겠죠? 기본 독해도 엉망입니다. 자, 하지만 나머지 10대 1의 경쟁률에서 논술을 꾸준히 한, 해당 대학 준비를 꾸준히 한 친구들 어떨까요? 네, 기계적으로 배웁니다. 효율적으로 배우죠. 팁을 배우고 방법을 배웁니다. 그래서 결과는 로또처럼 나타납니다. 왜일까요? 기계적으로 배우다 보면 똑같은 대학의 똑같은 유형의 문제도 어떨 때는 자기도 모르게 상대적으로 변별적인 글을 쓰지만 대부분의 문제들에서는 오답도 나오고요. 이상한 글을 쓸 수밖에는 없고요. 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변별적인 글도 쓸 수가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때문에 논술은 로또다. 일부의 친구들에게서는 맞습니다. 자, 하지만 정확히 합리적으로 말씀드리면 논술은 로또가 아닙니다. 어떤 친구들이죠? 기계적으로 사고하지 않는 친구들에게서는 논술은 로또가 아닙니다. 정상적으로 논리 서술을 배워간다면 수학처럼 체계적으로 안정된 능력을 가진 친구들에게는 논술은 로또가 아닙니다. 혹시 이런 생각해 보셨나요? 수학도 논리적인 거고요. 국어도 논리적인 거고요. 논술도 논리적인 거예요. 그럼 수학처럼 배워야 되겠죠. 우리가 수학 실력을 로또라고 하는 사람 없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논술도 로또인 게 아닙니다. 다만 우리의 교육과 그리고 우리의 입시 시스템에서 어머니들의 기대와 학생들의 배움, 교육 시스템 자체가 논술을 배운 친구들 사이에서도 능력에 있어서 로또를 만들 뿐, 논술은 논리적인 영역인 한에 있어서 제대로 배운다면 로또가 아니고요. 그리고 제가 분명히 얘기 드릴 수 있는 건, 만약에 논술이 로또였다면 저희 학원처럼 지속적으로 대치동에서 광고지도 없고 그 다음에 학부모 실장님도 없고 인문논술의 합격자 수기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학생 합격자가 꾸준히 20년 이상 나오고 학원이 유지되지는 않았겠죠. 저희 학원이 증명합니다. 논술은 로또가 아닙니다.
자, 다음에도 제가 올해도 어김없이 만나본 약 200명의 대치동 고3 내지는 N수생, 수험생 어머님들이 수시, 논술 전형과 관련해서 궁금해하셨던 바들, 가장 궁금해하셨던 바들을 가지고서 오해와 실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